오케이. 자, 계획과 효율 따지기. summoners war 기본 루트, 지금부터가 아마 본방송이에요. 지금부터 본방송이에요. summoners war 기본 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기사를 육성해요. 네, 헬기사를 육성하고, 두 번째는 거던 십 층을 오토로 돌려요. 그 데까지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시탑 노멀을 정복하고 용덤 십 층 오토를 돌리고, 돌리면서 시탑 하드를 정복하고 죽던 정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레이드로 가는 게 기본 루트예요. 여기서 빠진 건 아레나랑 길드전 뭐 이런 것들, 점령전들인데, 그거는 사이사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거는 뭐 순서가 없습니다. 하면서 하면 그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하나 바뀌는 거는 시탑 하드 정복이랑 죽던 정복은 그 순서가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딱히 중요한 건 아니야. 저의 추천은 이 루트가 가장 기본적이고 이, 이 루트가 가장 추천할 만한 루트입니다. 자, 기사 육성. 기사가 뭔가요? 기사가. 기사가 뭐냐면 한 마리로, 내 몹, 강한 몹 한 마리로 나머지 세 마리, 나머지 뭐 한 마리든 두 마리든 세 마리든 쫄 몬스터, 내가 키워서 재료로 만들어 먹을, 아니면은 얘를 키워야 되는 몬스터를 기를 수 있는 것을 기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사는 혼자서 그 던전, 그 스테이지, 시나리오를 깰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몹이 기사에 적합할까요? 어떤 몹이 기사에 적합할까요? 우리는 보통 화산을 가요. 그러니까 화산을 가면은, 화산에 가면 애들이 속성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불속성이야. 그럼 물속성이 유리하겠죠. 왜냐, 물속성은 치명타 확률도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불속성을 때릴 때 빗맞음도 거의 없을 테고 정말 좋, 좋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딜이 세면 좋겠죠. 안 죽으면 좋겠고. 그런 몹들이 화산 헬기사에 적합한 몬스터입니다. 화산기사의 대표 몹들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물마검 기사가 지금 초보분들한테 정말 대표적인 몬스터예요. 왜냐? 그냥 좋아. <laughs> 그냥 좋아. 초반에, 초반에서 주는 흑반룬 가지고도 기사를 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유명했던 물키, 그리고 좀 물국지, 그리고 요즘 뜨는 물호문, 이런 애들은 정말 초고속 기사고요. 뭐 많아요. 물속성인 애들은 보통 기사라고 해요. 그리고 뭐 불속성에서 유명한 애들은 뭐 브로컬트 이 정도, 그런 애들이 대표적인 몬스터예요. 딱히 물마검 기사가 있어, 물마검이 있는데 나는 물키가 있어, 그러면은 물마검을 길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럼 내 생각, 제 생각에는 물키가 있으면 물마검은 안 기를 것 같아.
근데 물국지를 있다고 해서 물국지가 있다고 해서 물마검 안 기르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왜냐면 물국지는 스펙이 너무 높아야 돼. 그래서 내가 물속성 오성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이 몬스터가 어떤 몬스터인지 아니면은 화산 돌기에 적합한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유저 평가를 들어가시면은 그 몬스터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보통 기본적으로 유, 몬스터를 보시면 그게 체력형, 지원형, 공격형 이런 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보통은 공격형을 기사로 육성합니다. 아시겠죠? 물키 전복 줄이기에 많이 빡세요. 아, 물론 그런 것도 뭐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물키 같은 경우에 제 생각은 그러거든요. 물키가 흑발룬 주면은 화산을 못 돌까? <laughs> 똑같은 룬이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물키 흑발은 쓰진 않겠지. 근데 같은 룬이라면 저 같으면 물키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왜 화산일까요? 왜 화산 돌지 정말 궁금하잖아요. 일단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물마검 주니까 화산 돌라는 거겠지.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원래 물마검 주기 전부터 화산을 돌아왔어요. 그 이유는 물, 그 화산 일 번 스테이지를 보통 도는데 그때 여기에서 나오는 몬스터가 상대적으로 체력이랑 방어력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죽여버리고 빨리 클리어할 수 있어. 에이덴에 비해서 훨씬 좋아요. 두 번째, 유리한 속성. 보통 물속성이 잘 나오거든. 물속성이 잘 나와요. 물속성이 있다면은 특히 마검을 주니까 그냥 화산이야. 다른 데 가면은 다른 데는 속성이 없거나 속성이 섞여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물속성이 들어갔는데 상대방이 풍속성이 하나 껴. 그럼 걔가 좀 까다롭거든요. 근데 화산은 그런 게 없어. 다 불이야. 그래서 좋아요. 화산을 깨면은 경부를 쓰지 않았을 때 칠천팔백 경험치를 받아요. 이거 계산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그래. 저는 화, 물마검이 있고 물구미가 있어서 얘네 둘 기사로 써서 화산을 돌고 있어요. 뭐가 잘못됐나요? 뭐가 잘못됐나요? 잘못됐어요, 일단. 왜 잘못됐냐? 경험치를 받는 거는 칠천팔백 경험치를 나눠 받아요. 만약에 내가 몬스터가 세 명 가면은 칠천팔백 나누기 삼이 들어가. 네 명이 갔어. 그럼 사분의 칠천팔백에서 경험치를 나눠 받아요. 근데 경험치가 만약에 내 몬스터가 이미 만렙이야. 만렙 몬스터야. 육성 사십 렙이던지 오성 삼십오 렙이던지 무조건 만렙이야. 그러면은 만렙 경험치는 그냥 날라가 버려. 쓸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만렙 경, 몹 두 마리로 도는 거는 차라리 해, 하드 도는 것보다 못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로 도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친구 몹을 데려왔을 때는 친구 몹은 경험치를 안 받아요. 친구는 그냥 친구야. 어, 내가 막 알바를 했어. 알바를 하는데 친구가 와서 막 놀다 갔어. 내 알바를 도와줬어. 근데 난 돈을 받았어. 근데 돈을 걔한테 주냐? 안 줘. 내 돈이야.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 몹을 하나 끼고 몹 세 마리를 돌, 돌 때 칠천팔백 경험치를 삼 등분해서 네 몹들이 먹어요. 그래서 친구 몹이 중요한 거예요. 아, 이유 하나 추가. 만화석이 많이 벌린다. 만화석이 많이 벌린다고도 하네요. 자, 세 번째, 그, 그리고 또 이거 화산 애들 룬장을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보스방 공속은 백사십일이면 선턴을 잡아요. 백사십일이면 선턴을 잡아. 저 똥개 새끼가 백사십일일 때 내가 선턴 먼저 칠 수 있어요. 그래서 백사십일을 맞춰주면 좋고, 길목 애들은 백삼십일이면 내가 선턴을 잡을 수 있는데 그냥 백사십일까지 못 맞추면 백삼십일까지만이라도 맞춰주면은 내가 좀 더 수월하게 돌 수가 있습니다. 음. 백사십삼이요? 백사십일로 알고 있는데 백사십일인 것 같은데 혹시 백사십삼이면은 방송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수정을 해서 밑에 뭐 자막이라도 넣어드리겠습니다. 백사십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초보들의 희망, 물마검이사. 물마검 정말 좋아요. 근데 물마검은 맨 처음에 내가 벌었, 벌었어. 나는 지금 summoners war 이제 레벨 팔 됐어. 처음 시작하고 이제 채팅돼. 그러면은 딱 시작을 먼저 뭘 해야 되냐. 일단 친구들을 모으세요. 친구 잘 구하는 방법은 제가 한 명씩 지정하라고 그랬어. 백일 채널에 들어가서, 사람 많은 채널에 들어가서 만약에 무지개 별사탕님이 계셔. 그러면은 아, 저 화산 깨고 싶은데 친추 좀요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지목해. 무지개 별사탕님, 제가 화산 깨고 싶은데 친추 가능하신가요? 이러면 대답을 무조건 해. 된다 안 된다 대답을 해요. 된다 안 된다. 그러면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지 마냥 기다리진 않아서 좋아요. 그렇게 해서 친구를 모으세요. 그래서 스테이지를 깨시면 돼요. 스테이지 앞에 쭉쭉 나가세요. 깨다 보면은 노멀만 깨시면 돼요. 깨다 보면은 도전과제가 계속 클리어 되면서 뭔가 계속 줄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한 건 뭐냐면 흑발룬을 주거든요. 사성 흑발룬이에요. 사성 흑발룬. 사성 흑발룬을 물마검이 껴서 그거를 이사육 번은 십이 강 내지 십오 강, 일삼오 번은 십이 강 정도 하시면 걔 갖다가 화산의 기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차루카룬 같은 경우에는 뭐 옛날에는 칼칼칼 박는다고 그랬는데 요즘 물마검이 하도 좋아서 저는 칼칼칼 추천은 안 하고요. 활력룬을 먹는 걸 정말로 추천합니다. 이거 이유는 좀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마검 육성을 올리던지 뭐 각성을 하던지 둘 다 해야 돼요. 물마검 육성을 먼저 올릴 수도 있고 각성을 올리 먼저 시킬 수도 있는데 각성 시에는 도전과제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야 돼요. 도전과제가 뭐냐?
도전과제 눌러봅시다. 여기 밑에 보면은 몬스터 밑에 도전과제라고 있어요. 이거 누르면은 도전과제. 신기하게 제 본캐인데 도전과제 아직 안 했죠. 요런 거 하다 보면은 몬스터 육성에서 아마 있을 거예요. 흡, 흡반, 아, 화산인가? 빠른 레벨업의 비법을 하다 보면, 잠깐만, 흑발룬이 여기가 아닌가요? 까먹었는데. 아, 여기구나. 노멀 정복. 노멀을 깨면요, 흑발룬은 이걸 줘요. 이거. 이걸 줘요. 이걸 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초반에 빨리 깨울 수 있어요. 그래서 화산 노멀까지는 친구 몹으로 깨는 게 중요하고요. 요일 던전 공략 팁 같은 거 보면은 각성을 할 때 필요한 요일 던전의 미션들이 여기에 있어요. 근데 미션을 깨면 요 코나미아라든지 데카마론, 뭐 칼린 이런 애들을 주거든요. 근데 얘네들 주는데 얘네들이 정말로 던전을 깨는데 정말로 중요한 몬스터들이에요. 나중 가서도 쓸 수도 있는 몬스터예요. 그래서 얘네들 초반에 삼 층을 정복하기는 쉬워요. 그래서 삼 층 정복하면 코나미아가 나오는데 이 코나미아가 불던에 좋은 애야. 데카마론은 물던에 좋은 애요. 그 애들을 가지고 쭉쭉 오 층, 칠 층을 정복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정복을 하다 보면 중급 마력 정수 주고 또 칠 층 정복하면은 상급 정수 주거든요. 이 정수들로 통해서, 이 정수들을 통해서 물마검을 각성시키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특히 아미프 만들 때도 이 정수, 이 도전과제를 이용해서 정수 얻은 걸로 깨는 게 훨씬 쉬워요. 그냥 구하려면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거인 던전 가시면은 삼 층 정복했을 때 거, 버나드라는 애를 주고 얘가 풍글이고요. 오 층 정복하면은 픽시는 언제 주냐? 공략 정보를 읽으면 픽시를 주거든요. 얘네들 두 마리 조, 두 마리도 역시 속성 던전을 깨는데 정말 이로운 몬스터들이에요. 그래서 이 공략 정보 보고 도전과제는 내가 깰 수 있을 때 빨리빨리 깨주는 게 중요해요. 빨리빨리 깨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초보분들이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산 일이 안 되면은 사 번 방, 사막 삼 번 방, 유적 사 번 방 가면 돼요. 걔네들이 경험치 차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물론 화산보다 빠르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차피 헬로 가는 거거든요. 어차피 헬 가는 거거든요. 헬 갈 때 같은 헬끼리는 경험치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막 삼 번 방이랑 유적 사 번 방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게, 어, 팁입니다.